시작하겠소. 으아! 완벽한 일격.
그냥 찍어 눌러 버릴게요. 그냥 내가 봤을 때 찍어 누르는 게 가장 마음 편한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 태블만 같은 초식 탭은 요즘 잘 안 갑니다. 예전에 많이 갔는데 이렇게 물몸이 좀 많으면은 태블만 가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역버프로 봇을 일단 털어야 돼요. 봇밖에 호응 가능한 데가 별로 없어서 top도 괜찮긴 한데, 근데 우리 애쉬에다가 이지에다가 이제 아지르라서 람머스 상대로 크게 나쁘지가 않아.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람머스 와도 어차피 아지르도 있고 애쉬 궁에다가 나쁘지가 않아 이게. 내가 굳이 람머스 팰 필요도 없는 거고 사실. 내가 치속이나 정복자로 람머스 뭐 팰 필요도 없는 거잖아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아, 초반에는 오히려 람머스 그렇게 피할 필요가 없어. 아, 압박은 좋은데 너무 아픈, 좀 그렇지 않냐? 너무 센 거, 너무 압박하는 거 아니냐 이거?
퍼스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냐 얘? 아이씨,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 아, 근데 진짜 약하다 근데 아지르. 어, 초반에 진짜 심각할 정도로 약하네. 아, 라머 삼 킬 먹었어. 어떡하냐? 아, 라머 삼 킬 먹으면은 좀, 좀 힘든데? 더블유 써.
적이
아, 아, 끝났다.
쳐 날뛰고 있습니다.
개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예.
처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이거 호응이라 좋으면 모르겠는데 호응도 안 좋은 애쉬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개인주가 구경해보는 게 얼마나 멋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눈을 뜨시오. 정신주의.
적을 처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음, 죽으면 안 되죠.
나라면 안 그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제가 삼 코어를, 어, 삼 코어를 제가 그냥 일반적인 징수 갈 거가 아니고 불클 갈 거기 때문에 불클에 히드라 갈 거거든요. 아, 이거 애쉬가 궁각만 잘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람머스가 어떻게 여기 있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 패잖아. 패면 되잖아. 다 같이 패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어.
아군이
아씨, 뭐야 딜 이거. 아, 딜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딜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플 딜 뭐냐? 아, 이게 쟁플 이 삼 코어가 엄청 세네. 그나마 야, 백스 하나, 백스 하나밖에 못 데리고 왔네. 이거 막을 수 있을 건데? 걔네 딜 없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나 거의 그러다 다 죽어.
적이 학살 중.
빵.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뭐해? 야, 궁 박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차라리. 아, 이거 애쉬가 오바다 이거 좀. 아, 딴 거는 딴 사람 다 잘한 거 같은데 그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별로네. 다 세 쟤네. 에이피 에이치 다 세. 이거 라머 굴러오는 거 한 번만 커버 치면은. 아니. Nice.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집중.
제압되었습니다.
Come come come. 궁 써 있어.
적을 처치. Double kill. Triple kill.
얼로 아저씨가.
기계로 조정될 수 없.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정주.
람머가 저렇게 가도 tanky하게 가도 제가 이걸 써버리면은 불클 가게 되면은 제가 때려도 별로 안 아파요. 그런 게 또 있어요. 아, 까비.
포탑을 파괴.
아지르가 떠, 떠주면은 내가 이제 아지르가 떠주면은 제가 마무리하는 방식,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네, 중무 가려고요. 지금 상대방 에이피, 에이디가 너무 세서. 또 극후반 가면 람머스가 힘이 빠지거든요. 뭐 이제 칼람인데도 마인데도 뭐 체력이 이천팔백구십이잖아요. 좀 있으면 이제 삼천 찍을 거란 말이지.
뒤질래?
더블 킬.
야, 람머가 나 물어봐야 소용없어.
마무리.
이제 람머 가갑딜 안 들어와. 지금 체력 삼천인데? 이겼다. 아, 역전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